Hi everyone, this is Lincoln. Today is 20th of February 2025, Thursday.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두산로보틱스, 두산로보틱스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요즘 로봇주가 한창 강세인데 이제 딥시크 충격 이후 AI하고 로봇하고 연관이 돼서 좀 더 발전이 많이 있을 것이다. 그래서 산업용 로봇도 스마트 공장 factory 발전에 따라서 많이 가능성이 있고, 휴머노이드 쪽도 물론 이제 배터리를 어떻게 좀 오래 가게 할 수 있을 거냐, 그 다음에 이제 AI하고 어떻게 연동해서 조금 더 효율적으로 일을 할 수 있으냐, 이런 여러 가지 숙제들이 있습니다만 빠르게 발전하고 있는데, 두산로보틱스는 사실 로봇 대장주인데 최근에 계속 좀 적자 폭이 깊어지면서 본격적인 반등을 못하고 조금 제자리 걸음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. 수요일 날도 조금 떨어졌었고요. 지금 5년 동안에 한 950억 정도 적자가 났고, 그래서 이제 좀 자금 부담을 덜 나고 두산 밥캣하고 이제 합병을 하려고 그랬는데 그게 좀 무산이 됐죠. 그러면서 좀 힘들어지고 있는데, 다만 미국 쪽에, 북미 쪽에서 매출이 꾸준히 늘고 있고 유럽 쪽에서도 추후 매출이 많이 늘을 걸로 예상이 돼서 실적 개선이 상당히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실적 개선이 본격화되면 아마 두산로보틱스도 본격적으로 갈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이제 시사 이슈로 좀 넘어와서요. 한동훈이 국민이 먼저입니다. 책을 이제 진보 출판사 쪽에서 냈다고 그랬는데 보수 쪽에서 좀 엇갈릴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. 한동훈을 상당히 긍정적으로 보는 보수 쪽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배심자 프레임에 좀 갇혀 있는 부분도 있는데, 어찌됐든 앞으로 국민의힘이 대신 이제 뭐 오세훈, 홍준표 유력한 주자들이 또 지금 명태균 게이트에 얽혀 있어서 한동훈한테 기회가 또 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어찌됐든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. 조태용 국정원장이 김건희하고 평소부터 가까운 사이였다고 하는데, 국정원장하고 그 대통령 부인하고 가깝다는 것 자체가 좀 문제가 있는 건데, 조태용 국정원장은 원래 국가안보에 관심이 많으시다 그러면서 어쨌든 그 전날도 통하고 문자를 주고받고 그날도 문자를 주고받고 그 내용들이 어떤 거였는지를 꼭 좀 파헤쳐 줘야 되겠다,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궁금한 종목 있으면 유튜브에 댓글 달아주시고요. 용인수지 쪽이니까 탁구, 재테크, 영어회화, 스크린 골프 관심 있으신 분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That's it. This is Lincoln. See you next time.